아유, 효자네. 사랑이 효자네.
나 네.
꾹꾹이 하고 꾹꾹꾹꾹 꾹꾹꾹꾹.
아버지가 장관님이신데
이 사랑 사랑해. 아유, 이뻐라.
할 거야.
아유, 사랑이 잘하네. 꾹꾹꾹꾹 꾹꾹꾹꾹.
이런 기회로 드러날려고 하는 놈이 절반이니까
아유, 잘하네. 꾹꾹이. 아유, 꾹꾹이. 이 사랑.
이번 쉽게
아유, 이뻐라. 꾹꾹꾹꾹 꾹꾹꾹꾹
장관님한테 협심증이 있습니다.
아이고, 잘하네.
꾹꾹꾹꾹. 아유, 잘하네. 엄마도 칭찬하네.
아이고, 뭐야.
꾹꾹꾹. 사랑아, 아유, 잘하네. 꾹꾹. 상 줘야 되겠네. 오징어가 어디 없나? 꾹꾹꾹꾹.
수술 부탁해줘.
이 사랑. 엄마 계속 꾹꾹이 해. 귀여워, 귀여워. 아유, 잘하네. 사랑아.
완공된 수술실
아유, 시원하네. 형 발목이 다 나았네, 너 때문에. 아유, 너무 귀여워.
전우신지 아니겠습니까?
이 사랑,
걱정하지 마세요.
이 사랑 사랑해요. 아이고, 엉덩이 살랑살랑. 아이, 귀여워. 엉덩이 살랑살랑. 형 손가락 물러와. 사랑. 이 사랑.
궁금하고
<laughs> 사랑아, 일로와.
이번 수술은 과연.
어, 어, 어이구. <laughs> 날라가네, 사랑이. 아이, 귀여워요.